아바타한테 죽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우주방어 하십니까?
광물이 모자랍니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아재님이 우주방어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저는 뮤탈이나 가죠.
나중에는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뮤탈 뮤탈탈 달타라탈탈탈탈 뮤타타타타라타라타타라타라타라타타 타타타타타타타라타타타 뮤탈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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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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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죽밤을 맵 보니까 아까 인성진이 떠올라요? 뭐 했길래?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수호건조 갈 필요 없이 뮤탈만 있어도 깨부수 다니죠. 밤에도 생체물질 좀 먹어주면은.
대구
수호건조가 좋긴 좋은데 그 뭐라 그러지? 그 거시기 할 때가 좀 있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수호건조는 방어형으로 쓰면 괜찮은데 방어형. 동남에서 노바를 죽밤했는데 스완 말에 8렙이 짜게 됨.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그래서 뭐 하셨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이 포탑도 안 짓는데 이해가 떨어지는 친구라서 보먹도 않고 그냥 깼어요? 그냥 그럴 수 있는 일 아니야 그 정도는? 나도 그냥 까먹고 깨는 일 되게 많은데?
날이 밝을 때까지 버텨내야 합니다.
빨리 깨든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 감염된 테란이 생체물질 1만 줬어도 내가 이런 불만 없었을 텐데. 진짜로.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바이오레파제 스완아씨가 핑을 찍었지만 저는 개체가 나온 점 없었으니까.
필요합니다.
스완이 깨지고 쓰게 스완이 본인이 깼겠지. 그렇게 궁했으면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본인이 궁했으면 알아서 깼겠쥬.
군락지가 공격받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나한테 생체물질을 줘. 나니?
부식군주가 공중에 떴어요. 놈들이 골칫거리가 되기 전에 떨어뜨리세요.
당황스러운 타이밍이었습니다. 이래도 줬으면은 제 아바투르로 입양할 때 불만이 없을 것 같아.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남아 계정 그거 그래 합치긴 한대요? 합치긴 한데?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필요한 검을 다 지었습니다. 이거면은
공격받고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가득해서 하나 찍어놔야겠다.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찍어진다면 말이지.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응, 못 찍어. 응, 안 찍혀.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아, 포총 더럽겠어요 진짜. 포총 너프 좀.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베스핀
촥, 촥. 오, 생체 물질이다. 야미. 아, 미친, 진화가 안돼.
동맹 베스핀 가스가 진화 완료.
투햇은 편안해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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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햇. 투햇, 투햇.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진화 완료.
아바타로 리어커요? 그런 걸 해줄 리가 없잖아. 상대는 블리자드라고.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좋아. 하늘은 군단의 것임. 상대는 블리자드라고요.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난 포기했어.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기대하고 있으면 손해봅니다. 포기하십시오. 나라나라나라나라단. 기대하면 손해보리라.
완성됐습니다. 진화 완료.
밤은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둔둔둔둔둔둔둔둔둔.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눈보라 돌연변이원 블리자드 맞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아니, 어떻게 여기서 때리냐?
혀 감염충이라니 안 좋은 소식이군요.
군락지가
혀 감염충은 먹잇감을 끌어당겨 독소로 기절시키는 녀석들이에요.
오, yes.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거대에서 잔할 사냥까지는 안 해도 분신 사냥까지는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이런 촉수지를 받나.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촉수, 촉수, 촉촉수, 촉추, 촉수, 촉촉수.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촉수, 촉수, 촉촉, 초로, 초로, 초록수.
더 남았습니다. 군락지가
자, 이제 집 앞으로 가가지고 뭐 가스 자원 먹고 옵시다. 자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제거해놔야 작전이 뒷전이 나는 겁니다.
생체물질 섭취는 좋은 아바투르가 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진화 완료. 치유 준비 완료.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빅맛. 아바투르는 이제 시작이다.
동맹
바투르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생체물질을 먹어야지 게임을 시작할 수가 있죠. 그래서 누구는 킹가투르라고 하고 누구는 가바투르라고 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감시군주야? 필요 없어. 어차피 나는 공중유닛 안 쓰는, 아니 지상유닛 안 쓰는데 뭐. 가시지역에서 나발이고 날 때릴 순 없을 거예요. 깔깔깔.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로 피레스로 이번 돌면 클리어 가능한 각이고요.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곧 날이 저물 거예요.
왜 이렇게 그 화제를 궁금해하실 분이 많을까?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또 어둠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뭐 못 깨진 않겠죠? 근데 고생하면서 깨겠지.
적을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혹혹혹 혹혹혹.
동맹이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한방 컷.
치유 준비 완료. 동맹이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아, 이 행성에서 걱정해야 할 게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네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포촉부터 죽여, 포촉부터. 포촉 개짜증나니까 포촉부터 패는 게 남는 하다.
땅굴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 땅벌벌레 내비두면 생체물질을 뿜뿜 뽑아내는 아주 좋은 물건인데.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빰빰빰빰빰빰빰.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그니까 약간 확률은 낮은데 랜덤 요소가 좀 있어요.
아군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엔간한 보너스 목표는 정해지는 거 아니면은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광부 대피나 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런 요소가 좀 약간 랜덤이요.
전투 중 동맹
왜 랜덤으로 만들어놨는지는 모르겠지만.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아, 어택 찍어놓고 놀자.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낮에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굳이 컨트롤이 필요한가? 필요하겠네. 자, 그럼 본진 가서 생체물질 좀 먹고 옵시다. 너네 풀 생체물질은 가서 싸워 임마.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전투 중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오늘도 수금. 아, 저 생체물질 먹어주는 기계 하나만 있으면 아바타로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스토커처럼 업그레이드 형태로 주는 거지. 1단계는 한 이 정도, 2단계는 한 이 정도, 3단계는 맵 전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뚜껑을 까보면 생체물질을 많이 준단 말이야 이거. 초반에 짜증나서 그렇지.
전투 중 보스마스터.
24분? 나쁘지 않군. 아바타라 공격인 것 치곤 나쁘지 않아. 워낙 후반지향 사령관이라서. 제제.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